오늘은 본문 말씀으로 지난주에 이어서 왕 같은 제사장 두 번째 시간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던 것처럼 이 제사장이라는 직분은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구별하고 선택한 사람들에게 그 직분을 맡기셨고 또 많은 특권과 많은 은혜를 준 자리가 이 제사장의 직분이죠. 그러면서 이런 특권과 축복과 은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은 이스라엘의 영적인 지도자로 세웠기 때문에 세움받은 대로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영적으로 깨어있고 성결함을 유지해야 되는 직분이 바로 제사장 직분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지금 구원받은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성도들은 모두 영적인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우리에게는 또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특권이 동시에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우리 자녀들에게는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이 부어지고 있습니다. 때때로 우리 모두도 어려움과 슬픔을 당할 때 그 어려움과 슬픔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과 보호가 늘 우리 안에 있고, 우리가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형통하도록 형통과 축복을 이미 우리에게 특권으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우리의 겉모습으로, 우리의 상황으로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어려움을 바라보면서 우리 자신을 평가하거나 삶을 평가하지 말고 항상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축복을 주셨는지 바라보면서 비전을 가지고 꿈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이 사실을 영적으로 깨닫고 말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베드로전서 2장 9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먼저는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냈다. 죄와 죄의 저주와 또 악한 마귀로부터 우리를 불러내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셨다. 이것은 하나님의 보호와 축복이 우리와 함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이런 축복과 특권과 은혜를 주신 다음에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있다면 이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는 삶을 살아라. 이게 바로 왕 같은 제사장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받아 누리기 위해서, 우리 삶에 실현되기 위해서는 언제나 하나님을 자랑하고 우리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자랑하는 그런 삶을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베푸신 은혜가 무엇인가? 오늘 귀한 간증이 있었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육체의 질병도 치유하신다. 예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슬픔도 치유하신다. 예수님 살아계십니다. 나를 어려움에서 건져내셨습니다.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시거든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이렇게 간증하고 나에게 베푸신 은혜를 자랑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사명이에요.
우리가 대단한 뭐를 해서가 아니라 정말 예수님 때문에 얻은 기쁨들, 예수님 때문에 얻은 위로들, 예수님 때문에 회복된 모습들, 이런 것들이 우리의 자랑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인생의 목적을 가지고 부름을 받았거든요. 사람은 누구나 목적이 없으면 방황하는 인생이 됩니다. 우리가 보면 출근하는 사람과 산책 나온 사람이 있죠. 출근하는 사람은 회사라는 목적지가 딱 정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 발걸음이 빠릅니다. 왜냐면 출근해야 되니까. 그리고 한 곳을 향해서 정확하게 갑니다. 그렇게 목적지가 있으니까 방황하지 않죠. 그리고 그 목적을 이룬 다음에는 열매가 있죠. 월급이라는 열매가 있습니다. 그런데 산책 나온 사람은 다르죠. 물론 산책이 나쁘다는 건 아니고 그냥 산책 나온 사람들은 우선 목적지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발걸음이 느립니다. 그리고 산책 나왔기 때문에 두 주변을 두리번거리고 또 많이 걸어도 목적지가 없기 때문에 갈피를 못 잡을 때가 많죠. 이것을 우리는 방황이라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요즘에는 이제 고령화 시대가 돼서 은퇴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은퇴 후에 위에 대단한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은퇴를 하고 나면 갈 데가 없잖아요. 나를 불러주는 곳이 없지 않습니까? 은퇴 준비라는 것은 내가 은퇴한 이후에도 무엇인가 내가 가야 될 곳을 만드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교회처럼 좋은 곳이 어디 있습니까? 은퇴한 이후에도 교회 나와서 함께 기도하고 또 교회 나와서 함께 교제하고 또 어른으로서 기쁨을 주고 또 섬기고 봉사하다 보면 하나님 안에서 모든 사람들이 기쁨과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도 세상 사람과는 전혀 다르지 않죠. 직업이 다양하고 또 상황 있는 형편에서 다 바쁘고 또 사람마다 삶의 위치가 다 다릅니다. 그러나 한 가지 똑같은 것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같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자랑하는 것. 이렇게 신앙의 목적이 뚜렷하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삶에서 방황하지 않고 어디로 가야 될지 정확히 알면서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고요. 항상 건강한 신앙생활은 건강한 정신과 건강한 육체와 열매를 맺기 때문에 이 땅에서의 상급뿐만 아니라 또 천국에서도 풍성한 상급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제사장으로 부르신 다음에 특별한 은총과 특별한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은총과 축복과 은혜 가운데 머물러 있기를 원하지 않고 더 큰 부르심, 그러니까 영혼을 세우고 예수님을 전하고 영혼을 살리는 그 부르심을 따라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쁘고 지치고 힘든 세상에서 솔직히 나 하나 지키기도 힘들잖아요. 많은 일을 하다 보면은 내 한 몸 지키기도 힘들고 나 한 명 예배드리기도 힘들고 나 한 명 그렇게 막 주님을 섬기기도 힘든단 말입니다. 때로는 쉬고 싶고 지치고 싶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너무 바쁘고 너무 힘들고 신경 쓸 것이 너무 많은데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면서 하나님을 자랑하면서 주님을 섬기면서 살 수 있습니까? 라는 염려가 들 때가 있거든요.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것을 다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너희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너희는 내가 택한 제사장이다. 내가 택한 자녀다. 나의 백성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이것들 다 책임질게. 자녀 때문에 바쁘냐? 자녀 내가 책임질게. 너희들이 삶의 일 때문에 힘드냐? 그 일 내가 책임질게. 너가 어디로 갈지 몰라서 불안하냐? 그 불안한 건 내가 책임질게. 너희의 염려는 하나님께서 직접 책임진다고 말씀하시면서 염려하지 말고 예배드리면서 기쁨으로 행복하게 예수님을 자랑하면서 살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불안해하지 마시고 언제나 강하고 담대하시길 축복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 내가 하나님을 자랑하면 하나님은 나의 일을 대신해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셔서 우리를 이끌어갈 줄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하나님 백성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제사장에 대해서 말씀하면서 지난주에는 제사장의 의복 첫 번째로 에봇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죠. 우리 PPT 사진 한번 넘겨주십시오. 지난주에 이제 화면을 보면 이게 제사장이라 그랬잖아요. 제사장은 지난주에 살펴봤던 것처럼 네 겹으로 된 옷을 입고 있습니다. 제일 안에 흰색 속옷이 있죠. 흰색 속옷인데 이게 이제 통으로 짠 옷이거든요. 이스라엘은 이렇게 통으로 짠 옷을 입는데 이 안에 흰색 남자인데 속바지를 입었습니다. 하여튼 이 흰색 속옷이 있고 그 위에 파란색 겉옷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에봇이라 그러죠. 화려하게 긴 조끼 같은 것을 입었고 그 위에 네모나게 보석이 박힌 흉패라 그래가지고 이것도 이렇게 위에 걸쳐서 입는 겁니다. 이렇게 네 겹의 옷을 입은 사람이 바로 제사장입니다. 그리고 이 흉패에는 이제 네 가지 네 끈이 있어가지고 조끼처럼 이렇게 등에 끈을 묶고 앞에다가 흉패를 이렇게 차도록 그렇게 만들었고 흉패에는 12개의 보석이 입혀져 있죠. 그리고 흉패 끝에 이제 에봇 위에 흉패 끝에 보면 어깨바지라 그래서 견장에도 두 개의 보석이 딱 잡혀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이 견장에 다 잡힌 두 개의 보석, 홍마노 보석과 흉패에 달린 12개의 보석에 대해서 여기는 뭐가 있다 그랬죠? 각각 이스라엘의 12지파 이름 6개 6개가 있고 여기 가슴에 12개에는 한 지파씩 이름이 정해져 있다라고 그렇게 적혀 있다라고 그렇게 말했잖아요. 그러니까 제사장 한 명이 이스라엘 전체 지파를 품는, 영혼을 품는 넉넉함, 그런 자세가, 그런 모습이 제사장에게 필요하다. 다시 말하면 영혼을 책임지는 모습이다라고 하는 거죠. 이사야서 9장 6절은 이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을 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 같이 한번 화면을 넘겨서 이사야서 9장 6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화면이 안 제가 읽을게요. 이사야서 9장 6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멘. 그의 어깨에는 뭘 맸죠? 정사를 메었다. 이 흉패는 매는 거죠. 어깨바지라는 건 매는 거잖아요. 정사라는 것은 온 세상의 통치를 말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매는 거예요. 매는 것. 영적인 책임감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매는 것은 어렵잖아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누구나 매는 것이 있다면 여러분의 어깨에는 다 자녀를 메고 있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자녀를 맡기면서 여러분들은 다 자녀를 어깨에 매면서 자녀가 성장해서 출가할 때까지, 또 출가를 결혼하고 또 분가를 하고 살아갈 때조차도 부모님들은 끊임없이 자녀를 어깨에 매듯이 가슴에 품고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때로는 우리에게 어려움이지만 우리에게 그만큼 영적인 책임감을 줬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같은 의미로 이렇게 어깨에 견장을 메었다라고 한 다음에 같은 의미로 에봇 위에 흉패를 붙였죠. PPT 사진 두 번째로 넘겨주십시오. 두 번째 사진. 예, 이것이 이제 흉패입니다. 금고리 사방에 만들어가지고 끈을 연결해가지고 그 끈을 등 뒤에 메고 앞에 흉패를 차는 모양으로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만든 거예요. 그리고 그 가로 3개, 세로 4개, 12개의 보석으로 만들어서 각각 이스라엘의 12아들, 12지파의 이름을 하나씩 하나씩 새겼습니다. 영혼을 책임지는 사람이 바로 제사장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사장이 영혼을 책임지도록 하나님께서 불렀는데 이 일을 하지 않으면 제사장으로서의 의미가 없는 거죠. 제사장을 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영적인 제사장으로 불렀기 때문에 우리 역시 우리에게 맡기신 영혼을 내 가슴에 품고 영혼을 구원하고 영혼을 세우고 영혼을 책임지려는 이런 영적인 목적과 방향성을 가지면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게 어려운 것 같지만 결코 흔들리지 않아요. 보면 우리말에 그런 말 있잖아요. 여자는 약해도 어머니는 강하다. 그 무슨 말이죠? 진짜 여자는 약해요. 힘도 약하고요. 또 여자들은 또 마음이 여려요. 그런데 보면 어머니들은요, 아버지들보다 강할 때가 많습니다. 왜냐면 아버지는 피곤해서 자도 어머니는 새벽같이 일어나서 밥을 해준다 이 말입니다. 애들이 아프면 아빠는 자도 엄마는 밤새 깨어있으면서 자녀들을 병건할 때가 많아요. 왜 어머니가 강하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책임감의 능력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부모님이 행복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부모님이 더 능력이 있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 시대는 자녀에 대해서 자녀 낳는 것은 힘들고 어려운 일이야 라고 왜곡되고 잘못된 생각을 심겨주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자녀를 낳을 수 있으면 자녀를 통해서 얻는 기쁨과 축복과 그 자녀를 통해서 부모님이 특별히 어머니나 아버지가 더 강건해지고 지혜롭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참 감사한 것은 우리가 자녀를 키우듯이 영혼을 구원하고 세우다 보면 어려움을 당하거나 때로는 전도하다 보면 핍박을 당하거나 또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가 많거든요. 그런데 신기한 게 뭐냐면 그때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신앙이 더 견고해지더라는 거예요. 한 영혼을 세우기 위해서 내가 상처를 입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 예수님도 나 때문에 이렇게 상처를 입었겠구나. 한 영혼 때문에 마음이 아프면 예수님은 더 마음이 아팠겠구나. 그러면서 감사가 깊어지고 기도가 깊어지고 신앙의 생기가 돋고 기쁨이 생기는 것. 이것이 바로 사명의 비밀이고 사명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제사장으로서의 사명을 붙잡고 사는 사람들이 결국은 신앙이 깊어지고 능력받고 하나님께 쓰임받게 되는 거죠. 초대교회 제자들 얼마나 핍박을 많이 받았습니까? 복음 전하다가 감옥에 가기도 하고 핍박을 당하기도 하고 죽을 위기를 겪었습니다. 그런데 그럴수록 성령이 더 강하게 역사했고 핍박이 강해질수록 어떻게 됐죠? 더 크게 부흥하기 시작했고 또 힘들수록 교회는 기도가 더 강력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능력을 받게 되는 거죠. 사명이 살아있고 목적이 분명하니까 흔들림이 없는 인생을 살아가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는 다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은퇴를 했건 우리가 은퇴를 하지 않았건 또 어떤 삶을 살아가건 이 사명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언제나 방황하지 않고요. 그 안에 샘솟는 기쁨이 있고 능력이 있고 정말 비전이 넘치는 그런 인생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천국 갈 때까지, 내가 80을 살던 90을 살던 100을 살던 천국 갈 때까지 이 사명 가슴에 품고 가슴 뛰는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바로 첫 번째 에봇에 있는 어깨바지 견장과 흉패에 붙은 12 보석의 의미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말씀을 전할 텐데, 두 번째 말씀은 이제 우림과 둠밈에 대해서 말할 텐데, 이 흉패는 성경에 보면 두 겹으로 만들었다고요. 우리 28장 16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제 흉패를 만드는 방법인데 28장 16절 출애굽기 길이와 너비가 한 뼘씩, 그러니까 이게 가로 세로 25cm 정사각형으로 된 거예요. 한 뼘씩 두 겹으로 네모 반듯하게 하고, 그러니까 양쪽에 두 겹, 천을 두 겹을 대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러면서 세 겹은 이렇게 봉하고요. 위에 한 겹은 열어놨어요. 그러니까 주머니처럼 된 거죠. 흉패 안에 뭘 넣냐면 우림과 둠밈이라는 것을 넣었어요. 화면을 한번 밑에 보면 우림과 둠밈이 있죠. 화면 너무 이 돌같이 하나는 우림이라고 생긴 것, 저 흰색 보석, 흰색은 우림, 검정색은 둠밈이라고 쓴 건데 이 두 가지 돌로 만들었다라고 추정을 하는데 요걸 이 가슴 흉패 안에 넣었어요. 이 넣어가지고 이렇게 제사장 직분을 행했는데 이 우림과 둠밈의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화면 넘겨주세요. 요 화면 좀 고정시켜 주세요. 우림이라는 뜻은 빛이라는 뜻입니다. 빛, 히브리어로. 그리고 둠밈이라는 뜻은 완전하라는 뜻이에요. 근데 여기에 의미가 있는데, 자, 여기서 보면 우림이라는 뜻에 저기 보면 흰색 돌에 저 오른쪽에 N자가 치는 거 있죠. 알파벳 N자. 이게 히브리어의 첫 번째 글자입니다. 첫 번째 자음이에요. 히브리어에는 모음이 없거든요. 자음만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나다라 기역 니은 할 때 첫 번째 첫 번째 글자인데 저걸 알레프라고 읽습니다. 알레프. 그냥 뭐 어떻게 읽는지는 알 필요는 없고요. 어떤 첫 번째 글자다. 그 검정돌에 있는 그렇게 밑에가 트인 미음 같은 거 있잖아요. N자 같은 거. 이게 히브리어의 마지막 글자 타브라는 글자입니다. 알레프와 타브. 첫 번째 글자와 마지막 글자. 여러분 성경에 생각나는 말이 없습니까? 알파와 오메가. 이 그리스 말의 첫 번째 단어가 알파, 마지막 이 문자가 오메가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바로 하나님이 시작과 끝이다. 알파와 오메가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시작과 끝이며 우리 인생의 알파 오메가다. 여러분, 우리는 우연히 이 땅에 태어난 것 같지만 우리 인생의 시작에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사람의 끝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 죽어 천국 가는 게 내가 죽고 싶다고 죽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과 부르심이 있다고요. 우리 인생의 마지막도 하나님께서 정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속담에 오는 건 순서가 있어도 나는 건 순서가 없다면서요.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요. 언제 끝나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이 다 할 때가 있다고요. 그래서 하나님, 나는 지금 살기도 싫은데 몸도 아픈데 왜 살려두셨어요? 그게 아니라 그 사람을 살려두신 하나님의 이유가 있다니까요. 시작과 끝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바로 내 인생의 주인이다, 주인이다. 그래서 저는 철저히 하나님을 주인 삼고요, 하나님을 따라가는 인생이 반드시 복된 인생 됩니다. 하나님을 따라가면요, 그 인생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영광스러워지고 노년이 되면 될수록 아름다운 인생으로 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 뭘 따라가는 거냐면 말씀을 따라가는 거잖아요. 말씀 따라가면 말씀이 이루어진다. 말씀 따라가면 앞에 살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대표적으로 말씀을 따라갔다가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이 아브라함이잖아요. 아브라함은 이 갈대아 우르, 이 문명이 발생한 이 지역에서 부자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물론 아버지의 직업이, 아브라함의 아버지의 직업이 우상을 만드는 사람이었지만 당시에 우상이 너무 횡행했기 때문에 우상을 만드는 직업은 큰 사업이었고 큰 부자였다고요. 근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너 나와, 그 집 나와. 근데 목적지를 정해주지 않는 거예요. 아니, 나오라 그러면 갈 데를 정해줘야죠. 너 여기서 나와서 저기 안양에서 나와서 저기 부산으로 가 라고 하면 가면 되는데 나오라고 하는데 목적지를 알려주지 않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아브라함은 목적지를 모른 채 그냥 말씀을 따라서 그냥 나왔다라고 했어요. 그 매 순간 아브라함은 목적지를 모른 채 말씀을 따라서 그냥 갔다고요. 그러니까 말씀을 따라갔더니 결국은 말씀대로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도착했고, 말씀대로 복의 근원이 되었고, 말씀대로 아브라함의 자녀들은 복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말씀의 능력이라고요. 또 하나 대표적으로 성경의 마태복음에 보면 이 아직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 마리아가 있잖아요. 이 처녀 마리아가 임신을 했다고요. 덜컥. 그러니까 놀라는 거예요. 근데 성경을 보니까 마리아는 아직 남자를 알지 못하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스라엘의 율법상 처녀가 임신을 하면 끌어다가 수치를 주고 돌을 던져서 죽여야 되거든요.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그때 <clears throat> 하나님의 천사인 가브리엘이 이 마리아에게 나타났어요. 은총을 입은 자여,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내 속에 있는 자는 하나님의 씨로 된 메시아다라고 말했다고요. 그거는 하나님의 천사는 그렇게 말하고 믿음으로는 그렇게 볼 수 있겠지만, 아니 세상 사람들이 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도 아이를 임신하고 있으면 그런 거짓말하지 말라고 끌어내서 돌에 쳐 죽여야 된다고요.
그러면 이걸 피하기 위해서 도망이라도 가야 되는데 그때 마리아가 뭐라고 말했습니까? 주의 여종이오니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담대하게 고백했다고요. 그래서 마리아가 죽었습니까? 안 죽었어요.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셔서 정말 마리아 안에서 예수님이 태어난 거잖아요. 그래서 마리아의 이름이 얼마나 영광스러워졌습니까? 지금도 외국 여성들 이름 가운데 마리아라는 이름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지금도 우리가 성경을 살펴볼 때마다 마리아를 믿음의 사람으로, 예수님의 어머니로 믿음을 살펴보고 있을 정도로 마리아의 인생은 영광스럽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책임져 주셨다고요. 당장은 죽을 것 같아도, 당장은 안 되는 것 같아도, 당장은 실패하는 것 같아도, 우리의 눈으로는 그냥 외롭고 지치고 허무한 것 같아도 말씀 탁 따라가잖아요. 그럼 말씀이 우리 안에서 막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가기 시작하고, 말씀이 여러분들의 지혜가 되고, 말씀이 총명이 되고, 말씀이 능력이 되고, 말씀이 건강과 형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말씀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말씀 따라가면 반드시 여러분의 인생은 일어나게 되고 영광스럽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녀를 양육할 때요, 우리가 우리 부모님 다 잘하고 계신데 계속해서 말씀을 공급하고 우리 말씀 따라가자, 말씀 따라가자. 그럼 하나님께서 그 자녀를 탁 붙잡고요, 나는 못해도 부모는 못하지만 탁 이렇게 높여서 그 인생 영광스럽게 하십니다. 바라기는 우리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어린 자녀들이 세계 열방을 다니면서 하나님께 또 세상에 영광스럽게 쓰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림과 둠밈은 빛과 완전함이라고 했잖아요. 이 빛과 완전함은 뭘 상징하냐면 말씀을 상징하는 거예요. 우리 시편 119편 105절 말씀을 한번 넘겨주세요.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말씀은 빛이다. 시편 19편 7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말씀은 완전하여 내 영혼을 소성시킨다. 주의 말씀은 완전하다. 그러니까 우림과 둠밈은 말씀을 상징하는 거라고요. 말씀. 그래서 가슴에 이 우림과 둠밈에 어디에 품었죠? 이 가슴에 흉배로 붙였다고요. 우리 사람의 마음에, 사람의 가슴에 말씀으로 무장하라는 거예요. 말씀으로 우리 마음을 채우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도 성도로 살아도 말씀을 모르면 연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으로 무장되지 않으면 연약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는 어려움이 정말 많습니다. 세상에는 우리를 인생을 허무하게 만드는 것이 너무너무 많아요. 영적인 공격이 많고 우리를 지치게 하는 것이 많고 열심히 살아왔던 60년, 70년 인생을 뒤돌아보면 허무만 남을 때가 정말 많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분명히 돕고 있는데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똑같은 이런 문제로 슬퍼하고 아파하고 좌절하고 낙심합니까? 성경에는 예수님이 우리를 돕는다 그랬는데, 우리를 구원한다 그랬는데 왜 예수 믿는 사람이 똑같이 넘어지고 외로워하고 지치고 쓰러지게 되죠? 그것은 우리가 말씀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 믿을 때 말씀이 우리 속에 있어야 됩니다. 말씀이 있으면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능력을 공급해 주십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 한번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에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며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활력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낙심되고 꿈이 없고 살기 싫고 다 죽어가는 인생도요, 말씀이 딱 들어가잖아요. 활력이 생기고 생기가 돋아요. 그래서 여러분, 운동도요 아무나 하는 거 아닙니다. 제가 반농담으로 우리 장한용 집사님 등산 얘기했지만 등산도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살 의지가 있는 사람이 등산하는 겁니다. 산책도 살 의지가 하는 사람이 집 문 열고 나가는 거예요. 살기 싫은 사람은 집 문 닫아놓고요, 어두운 방 안에서 슬프다 외롭다 그러면서 있다고요. 그냥 놀라운 건 그게 어떤 걸로도 해결 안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그 마음에 들어가고 말씀의 빛이 비치잖아요. 그러면요, 내가 방문을 열어 제칩니다. 내가 커튼을 치고 내가 신발을 신고 밖으로 나와서 빛을 보게 되어 있다고요. 이것이 말씀의 능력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이 들어가면 말씀이 우리 안에 활력을 주고 살고 싶은 마음을 주고 꿈을 주고 이대로 살아서는 안 되겠다, 뭐라도 다시 시작해 봐야 되겠다라는 힘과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6장 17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아멘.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무기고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쟁터에 나갈 때 무기를 가지고 나가지 않는다는 것은 곧 그냥 죽겠다는 것과 똑같죠. 실패를 그냥 예약한 것과 똑같습니다. 반드시 이 세상은 영적인 전쟁터이기 때문에 말씀으로 무장해서 말씀을 가지고 나가야 돼요. 그러면 말씀이 있잖아요. 내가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 속에서 말씀의 지혜도 공급하고 그것을 이길 수 있도록 능력도 공급하고 우리를 이끌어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만히 보면요, 우리가 이기지 못할 많은 일들이 있어요. 때로는 질병을 만날 때 말씀이 탁 믿어지고요, 말씀이 내 가슴에 탁 품어지면 말씀 안에서 치유가 일어납니다. 몸과 마음의 치유가 반드시 말씀 안에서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또 다 꺼져가는 인생, 외롭고 공허하고 슬픈 인생도 말씀이 딱 오면요, 그 위로가 세상의 위로하고 다르다 이 말입니다. 그 위로가 내 마음을 싹 만지면서 때로는 한없는 눈물을 쏟게 만들지만 그 뒤에는 주님의 평안과 기쁨과 의욕이 넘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는 사람이 세상에 나가서 기뻐하면서 살 수 있다고. 하나님 앞에서 엎드린 사람이 세상에서 능력 있게 살 수 있다고. 세상에서는 엎드리면 연약해 보이고 세상에서는 울면 힘이 없어 보이잖아요. 근데 하나님 앞에서 우십시오. 말씀 붙잡고 우십시오. 그럼 세상에서 기쁨을 얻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 세상에서 능력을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 마찬가지입니다. 얼마나 어려워요. 아, 제가 이 말을 할까 안 할까 하다가 준비된 말씀을 하니까 우리 유나 한번 일어나세요. 아, 네, 유나 진짜 앞으로 어떻게 성장하고 쓰임받을까 기대가 돼요. 자, 한번 뒤에 한번 쭉 한번 봐주세요. 박지성처럼. <laughs> 네, 앉아주세요. 네, 감사. 오늘 성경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 엄청 피곤하게 오는 거여서 농담으로 오늘은 누워서 성경 공부할까? 너는 목사님 앉아있고 넌 누워서 할까? 그랬더니 의자에 앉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목사님 뭐 왜 그래? 그랬더니 이제 개인적인 얘기지만 좀 기도해달라고 중보 부탁을 하는 겁니다. 숙제가 많은데 숙제할지 예배를 드릴지 고민이 된대요. 아, 6학년이잖아요. 어린이 예배 드렸잖아요. 고민이 된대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너 숙제가 많아서 숙제해도 하나님께서 뭐라고 안 하시고 하나님께서 너의 마음 다 아셔. 괜찮아. 그랬더니 마음이 힘들었나 봐, 유나가. 눈물을 뚝뚝뚝뚝 흘리더라고요. 괜찮다고. 다만 앞으로 네가 앞으로 살아갈 때 중학생 되고 고등학생 되면 더 힘든 공부가 많은데 이런 데 많을 텐데 그때 하나님께서 너에게 힘 줄 거야. 이렇게 얘기해서 끝날 때도 기도해주고 괜찮으니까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했더니 딱 들어앉았어요. 제가 보면서 제가 아니 6학년 아이도 이런데 목사인 제가 부끄럽더라고요. 아, 내가 더 정신 차려야 되겠는데 목사를 깨우는 초등학교 6학년 얼마나 위대합니까? 기도해 주시길 축복합니다. 이렇게 제가 은혜를 받았는데 여러분 말씀 안에 딱 있으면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능력 주십니다. 할렐루야. 은혜 주십니다. 여러분 삶에 어려운 일 많죠. 슬픈 일 많죠. 사람한테 말 못하는 일 많죠. 그러나 내가 말씀 붙잡으면요 죽을 인생도 하나님께서 살릴 줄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는 물질 때문에 걱정하고 염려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흔히 생각해요. 예수님 교회 가면 헌금이나 내라 그러지 무슨 복을 주냐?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30배, 60배, 100배 물질의 번성과 축복을 준다고 약속하셨어요. 믿음 생활 하시길 축복합니다. 말씀 안에서 여러분 인생의 형통과 성공이 반드시 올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왕 같은 제사장 두 번째 말씀으로 12지파의 이름을 새긴 12보석, 이 견장 견대와 또 흉패 안에 흉패, 그리고 흉패 안에 들은 우림과 둠밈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영적인 제사장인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해야 될 일 많지만 영혼에 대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주인 삼고 말씀으로 무장하시길 축복합니다. 반드시 여러분의 인생이 일어날 것이고 능력 주실 것이고 악한 영이 깨뜨려지며 여러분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축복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영적인 제사장으로 일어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주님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축복송으로 많이 불러지는 찬양인데요. 때로는 너의 앞에 어려움과 아픔 있지만, 2절은 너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볼 때 우리를 얼마나 아름답고 사랑스럽게 보시는지 모릅니다. 뭐 어린 아이들만 아름다운 게 아니에요. 이 자리에 계신 권사님들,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다 아름답고 존귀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가 이 믿음 갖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시고 영광 주신 믿습니다.